뽀삐 뽀삐 뽀뽀 삐뽀.
야, 우리 자리 진짜 좋다.
그니까.
나는?
어.
뽀삐 뽀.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공연을 즐기기 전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네, 지금부터 안전을 위한 비상시 대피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두 눈 크게 뜨고
귀는 쫑긋 세우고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비상시 대피로 잘 확인하셨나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인 거 모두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쇼 음악 중심을 신나게 즐기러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출발!
출발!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 음악 중심 MC 도훈.
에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곳의 열기가 시작부터 정말 뜨겁네요. 파이팅 넘치는 유스피어의 무대를 시작으로 저희 쇼 음악 중심이 평소와는 다른 아주 특별한 곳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죠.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있는 이곳은 2025 울산 서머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산과 바다가 아름답게 어우러진 청정도시 울산입니다.
을 죽인 승환 and 소울의 무대까지 울산의 밤을 설렘으로 물들일 세 팀을 함께 만나볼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전광판 요정은 말이죠. 설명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유롭게 그냥 편하게 마음껏 얼굴을 자랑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하 쇼쇼쇼.
쇼 음악 중심 기대하 쇼쇼쇼.
안녕.
주차장 입성.
왜? 왜?
고래, 난다 고래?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난다 고래?
내려.
아, 미안해.
울지 말고.
응. 나 없다고 울지 말고. 오늘 잘 때 꼭 내 꿈 꾸고.
음.
응. <laughs>
<laughs>
다음에는,
다음에는 감자 들고 오지 말고.
어, 왜?
감자 있으니까
진짜 감자 갖고 올게.
괜찮은데?
괜찮아?
쪄먹어야겠다.
좋아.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 우리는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 안녕할까? 안녕.
셋 하면 울산 가자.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